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지은 말씀 한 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 침례 주던 요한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요한에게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당신이 누굽니까? 네, 당신이 누구길래 지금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크게 두 가지 질문을 했어요. 너 누구냐? 너 혹시 우리가 기대하고 있던 메시아냐? 메시아가 아니라면 너 엘리야나 또는 우리에게 율법을 주었던 모세냐? 엘리야와 모세가 이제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 미리 나타날 것이다 라는 성경의 예언이 있기 때문에 혹시 너가 그런 사람이냐? 라고 이제 물어봤죠. 그러니까 그 요한은 다 아니다 <laughs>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요한은 뭐라고 말하냐면 예언자 이사야가 말한 대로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다. 너희는 주의 길을 곧게 하여라 하고 하는 그런 존재다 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에서 파송된 제사장들과 레위지파 사람들, 종교 지도자들이 그럼 네가 왜 무슨 이유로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리고 모세와 같은 예언자도 아닌데 왜 침례를 베푸냐는 거예요. 응? 너한테 누가 그런 권위를 부여했냐. 그건 나중에 이제 예수님께서 요한의 침례에 관련된 종교 지도자들과 논쟁을 하시죠. 근데 요한은 나는 물로 침례를 베푼다. 그러니까 나에게 물로 침례를 베풀라고, 회개의 침례를 베풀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나는 할 따름이다. 그러나 내 뒤에 정말 능력으로 침례를 베푸실 분이 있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 푸는 것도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나는 그분 앞에 아무것도 아니다. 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제가 이 본문은 굉장히 묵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는 항상 이 본문 묵상할 때 요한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요한의 그 자기 인식, 요한은 자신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이런 생각을 많이 했고, 요한은 자신이 예수님을 나타내는 이정표라는 사실을 놓지 않았다. 예수님이 저기 계십니다. 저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저분이 구원자이십니다. 그것을 드러내는 이정표 역할을 잘 감당한 사람이 요한이었다라는 것을 많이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것 너무 중요하고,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 아는 것 너무 중요합니다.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도를 시작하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맡기신 사명은 뭘까? 우리의 모습을 통해 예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 우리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영역에서 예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 내가 어, 나의 삶을 통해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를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아, 예수님이 계시구나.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삶이 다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하고 응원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역할 잘 생각해 보시고 우리가 온 세상을 바꾸고 모든 것들을 다 변화시키는 그런 원대한 꿈에만 사로잡혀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의 삶에 아주 아주 작은 영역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어, 우리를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께 향할 수 있도록 우리 그 역할을 아름답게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로아도 빠이빠이 해주세요. 빠이빠이.
어찌
어, 크게 빠이빠이 해줘.
빠빠
빠이빠이. 화이팅 해줘, 로아.
아치
아찡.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네, 오늘 저희 막내가 방학이라서 제가 오늘 아이를 또 보고 있습니다. 화이팅!
아치.